숲속 마을에 엄마 오리가 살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리예요. 멋진 하루예요. 어느 날 엄마 오리가 친구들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어느 날 엄마 오리가 알을 낳았어요. 오리알.
경영이가 통닭이에요.
하나,
먹고 싶을
둘, 셋.
우와.
오리알을 3개 낳았어요. 엄마는 알을 정성스럽게 품어주었답니다. 우리 애기들 이쁘게 태어나라. 엄마는 알을 이렇게 품어주었어요. 자, 하루, 이틀, 사흘. 자, 이번엔 아기 오리들이 태어났어요. 첫 번째 오리가 태어났어요. 첫 번째 오리는 몸에 얼룩무늬가 있어서 얼룩이라고 이름 지어줬답니다.
강민이.
두 번째 오리요.
김경희.
두 번째 오리는 점박이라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세 번째 오리도 태어났어요. 와, 세 번째 오리는 털이 노랗게 돼서 엄마가 노랑이라고 이름 지어줬답니다. 아, 우리 애기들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아, 기뻐요. 자, 엄마 오리는 아기 오리들을 수영 연습을 시키기로 했어요. 얘들아, 수영 연습하러 가자. 그래야 맛있는 생선도 많이 먹을 수 있단다. 네, 엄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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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리, 오리, 하나, 둘, 하나, 둘, 네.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들은 걸음마 연습도 하고 물속에 가서 수영 연습도 했답니다. 얘들아, 어서 가자. 시원한 물가로 가자. 네, 엄마. 자, 엄마 따라 수영 연습하겠어요. 자, 하나, 둘. 우와, 재밌겠다. 와, 엄마, 물속에 맛있는 생선이 많이 있어요. 그래, 얘들아, 맛있는 생선을 너희 마음대로 먹으렴. 예, 알았어요, 엄마.
아기 오리들은 재밌게 수영도 하고 맛있는 생선도 먹고 신나게 놀았답니다. 얘들아, 이제 밤이네. 이제 집에 가야지. 엄마, 엄마 더 놀고 싶어요. 안 돼요. 밤에는 무서운 짐승들이 와서 우리를 잡아먹을 거야. 그러니까 엄마 말 들어야지 착한 오리지. 더 놀고 싶은데. 엄마 알았어요. 자, 이제 집에 가자. 네, 엄마. 아기 오리와 엄마 오리는 집으로 돌아갔답니다.